잘 때는 왜 이래 이쁘노? 응?
응. 이도 잘 때가 제일 예쁘다.
갔다 올게.
응. 내일 모레 보자.
간다.
그래. 이제 날씨 풀리니까 괜찮겠지?
응.
안녕.
오늘도 어김없이 집을 나서 봅니다. 원래는 조금 한 8시나 되면 올라가는데 오늘은 우리 큰애가 아빠랑 자고 싶다고 계속 그래가지고 애기를 재우고 나가는 길입니다. 걸어서 차가 있는 곳까지 가고 있는 중입니다. 또 집에 빨아놓은 이불을 안 갖고 와가지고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 이불을 내가 아까 분명히 집사람 보고 챙기나라 했는데, 또 좀 한번 잡아야 되나? 똑바로 좀 하자. 간다. 항상 잠 올 때 마시기 위해서 커피를 이제 사고. 안녕하세요. 자, 시원한 커피를 한 잔 구매했습니다.
자, 오늘의 목적지는 경기도 광주입니다. 경기도 광주. 지금 시간이 22시 36분, 10시 반이네요. 10시 반. 10시 반. 여기 부산에서 경기도 광주까지 한 350km 정도 잡으면 되고요. 시간이 한 5시간 정도 잡으면 됩니다. 보자. 지금 10시 반, 11시 반, 12시 반, 12시, 3시 반. 한 3시 반 안에는 아마 도착이 될 것 같아요. 우리 장거리 기사들이 이제 거의 보면 밤에 많이 움직이거든요. 왜냐하면 도로비 할인이나 그런 것도 있고, 또 밤에 또 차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또 운전하기가 좋으니까, 사람이 자야 될 시간에, 그것도 이제 제일 잠이 오는 그런 시간대에 운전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죠. 몸이 안 좋아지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, 잠과의 싸움입니다. 잠과의 싸움. 솔직히 뭐 이 운전하는 거 몸이 힘든 거는 크게 없죠. 크게 없습니다. 진짜 뭐 정신적이죠. 싸움입니다. 잠 참아가면서, 이게 아무리 낮에 잠을 많이 자고 뭐 낮에 하루 종일 잔다 해도 이 새벽 시간대에 운전을 하면은 또 잠이 옵니다. 우리 그 사람의 몸이 그렇게 뭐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지금 7원 분기점부터 제 앞뒤로 차가 한 대도 없습니다. 화물차가. 와, 정말 진짜 이 경기가 안 좋긴 안 좋은가 봅니다. 짐이 없는가 봐요. 진짜 7원 분기점 올리고 나서부터 지금 제가 영산휴게소거든요. 제 앞뒤로 차가 한 대도 없어요. 제 앞으로도 저 혼자 가고 있습니다. 지금 계속. 제 주변에 지인들도 많이 쉬더라고요. 오늘 짐이 없어가지고 상행 안 하고. 와, 진짜. 이제 출발한 지 한 4시간 정도 됐네요. 2시 반입니다. 2시 반. 지금 경기도 여주까지 올라왔습니다. 아, 너무 잠이 와가지고 여주 휴게소를 한번 들어갔다가 잠깐 차에서 내려서 기지개도 좀 펴고, 화장실도 좀 갔다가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잠이 너무 많이 옵니다 지금.
이렇게 잠이 오기 시작하면 일단 첫 번째는 이런 가로등의 빛이나 이런 게 좀 퍼져 보이기 시작하면서 나중에 진짜 심하면 막 헛것도 보이고 이럽니다. 일단 여주 분기점 돌아가지고 여주 휴게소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여기도 휴게소가 좁아가지고 차 댈 자리가 전혀 없습니다. 근데 차를 세우기도 참 애매하네. 그냥 바로 나가야 되겠습니다. 차를 세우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휴게소에 들어오는 것만으로 좀 잠이 깨집니다. 뭐 차 세울 자리도 없으니까 일단은 그냥 바로 다시 나가서 출발하겠습니다. 이 휴게소 이렇게 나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. 차들이 너무 따다다닥 붙어서 자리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차를 대놓기 때문에 이제 목적지까지 한 30, 한 5km 정도 남았습니다. 안전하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
요금 13,900원이 지불되었습니다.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작업지까지 한 300-400m 정도 남았겠네요. 순번착으로 작업을 하는 곳이라서 차들이 몇 대나 와 있을지. 여기네. 보자.
자, 작업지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시간은 3시 반이네요. 오늘 이불도 새 걸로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잠잘 수 있게 이불도 깔았고, 피곤하니까 일단 빨리 눈을 붙이겠습니다.